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모험 권대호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섀도우 파이트 게임인데 그 아웃캐스트 무기인 무거운 쿠사리가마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요 무기랑 갑옷은 2단계 업그레이드까지 했고요. 투구는 1단계, 표창은 사지도 않았고 마법도 업그레이드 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장비 레벨이 없으니까요. 그 도전, 도전, 도전. 아직 두 개가 남았는데, 자, 그 전에 위도우의 호위무사, 첫 번째 호위무사를 한번 물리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불을 바치겠대. 그녀의 바라보는 너의 눈길을 보았다. 내 검이 내가 보는 마지막이 될 것이다. 뭔 검을 들고 있어. 네가 든 건 강철 곤봉이잖아. 자, 한번 가봅시다. 곤봉인데 무슨 검을 들고 있대, 미친. 자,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그 간단한 재료인 그 정확성이 있다네요. 그 치명타. 자, 일단 멀리 있을 때는 태클 좀 날려주고, 좀 조심해야 돼요. 아니, 이 새끼. 해보자는 건가? 아무래도 킥으로 싸워야 될 것 같구만. 자, 모여샘 표창 날려줘요. 아이고. 뭐하노? 일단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불가능 난이도이기 때문에 불가능 난이도는 깰 수가 없죠. 하지만 컨트롤만 잘하면 깰 수 있고요. 자, 정확성이 떴는데, 자, 마법은 레벨업 하지도 않기 때문에, 자, 멀리 있을 때는 태클은 날려주지만 잘 안되네요. 오케이. 이거 근데 정확성은 그 치명적인 피해만 돼야지 마법 파괴 뜨나보다. 자, 또 정확성 떴는데 그 효과는 없어 보이고요.
자, 여기서 그렇지. 자, 또 정확 썼는데, 자, 멀리 있을 땐 테크 날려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 퍼펙트로 물리쳤죠. 자, 보상 엄청나네요. 난 약탈자로만 뭔가 많은데. 뭐란 거지? 괜찮은 거야? 참. 아씨. X 또 X. 아휴, 됐다. 자, 지금부터 네, 토너먼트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클리어했고요. 아이고, 존나 예쁘다. 아, 빨리 광고 지나갈게요. 예, 죄송하고요. 아, 예. 자, 다음 단계. 아니, 단계가 아니라 다음 토너먼트. 이것만 깨면 이제 도전 그것도 열리죠.
오. 이걸로 마무리. 자, 일단 뒤로 해야 돼요. 자. 아! 아이고, 아파라, 진짜. 나도 아프게 해줄게. 아프게. 자, 깼습니다. 아, 다 광고 뜨네. 고! 자, 이제 도전이 열렸죠. 자, 일단은 첫 번째 판. 어디 보자. 오케이. 자, 첫 번째. 자, 체력이 회복한다는데, 하지만 그게 어렵진 않은 쿠킹이라서. 자, 주황색 떴는데 좋고요. 자, 퍼펙트로. 아이고. 생명 흡수의 적. 맞죠? 아니네? 생명 흡수의 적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 맞아. 에이, 뭐라는 거야, 진짜. 에이, 모르겠다. 그냥 재밌게 플레이하면 되지. 다음은 광진아이던데. 아니, 근데 내가 20살이 되는데. 아, 나 여자 되고 싶다. 내가 여자라면 이런 게임도 못했을걸요. 섀도우 파이트 게임. 자, 다음은 투구 레벨. 별거 아니네요. 그러면 영상 끝.